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플러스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모처럼 씨젠이라는 진단키트 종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에스디바이오센서 <laughs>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 뭐 비슷한 내용의 종목이기 때문에 씨젠 주주님들도 좀 같이 참고들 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좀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 어, 최근에 이제 그 변이 바이러스 소식과 관련해서 그 코로나에 대한 우려감이 좀 커진과 동시에 또 코로나 수혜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 시점에 좀 씨젠에 대해서 그리고 진단키트 종목들에 대해서 어떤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은지, 그리고 대응은 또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씨젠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뭐 우리나라 외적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백신 접종률이 상당히 좀 많이 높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국가들이 이제 위드 코로나로 전환을 해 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그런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확진자가 줄기보다는 오히려 국가별로 더 증가하는 국가들도 꽤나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죠. 오미크론에 대한 소식까지 또 더해지면서 많은 국가들이 다시금 좀 경계감을 높여 나가고 있고, 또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와 관련된 우려감이 어, 증시에 그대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이제 관련해서 최근에 우리 시장 내 종목들만 하더라도 이전까지만 해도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좀 시장을 주도했다라고 한다면은, 어, 지난 금요일부터 갑작스럽게 코로나 수혜 종목들 쪽으로 또 매수세가 강하게 좀 붙어주면서 우리 코로나 수혜 종목들이 다시금 좀 강세 섹터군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과거에 코로나가 터졌던 시기를 보시면은 지난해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터지면서 시장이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러면서 또 우리 진단키트 종목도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에도 좀 같은 기대감이 이렇게 좀 작용을 하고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어, 그런데 여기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 지난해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수혜 종목들에 대한 시각이, 어, 확연히 좀 다르다는 점을 좀 인지를 해주시고 좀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좀 실적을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의 실적인데요. 보시면은 뭐 매년 뭐 꾸준하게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예상 컨센상으로는 매출액은 최대치를 갱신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직전 연도 대비해서 소폭 낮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분기 매출을 보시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피크를 나타냈던 날짜는 지난해 사 분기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난해 사 분기 이후로는 뭐 계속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확인 가능하시죠? 자, 이 말은 즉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에서 피크 아웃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이러한 측면들이 주가에 반영이 돼서 지금까지 주가가 하락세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사실 뭐 최근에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새롭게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어, 일전부터 사실 변이 바이러스들은 상당히 좀 많이 이렇게 나왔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감마 바이러스도 있고요. 그리고 델타 바이러스, 뭐 알파 바이러스, 너무 많은 변이 바이러스들이 직전부터 존재를 해왔었던 상황이었고, 또 이러한 변이 바이러스들이 결과적으로 우리 진단키트 업체들의 실적에 있어서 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오미크론과 관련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앞으로의 실적 역시 좀 플랫하게 유지가 되거나 혹은 우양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큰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가급적이면은 최대한 체계적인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대응 지점을 좀 잡아드리자면은 차트 관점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주봉을 좀 보면서 간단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씨젠의 주가 차트 선을 한번 그어서 좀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지난해 팔월달 주가가 피크를 나타낸 뒤에 좀 일정하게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음, 과거부터 이제 요 라인에 만나면 주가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여왔는데, 이번에는 주가가 요 선을 돌파를 한 뒤에 저항 라인 부근에서 지금 소폭의 지지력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선을 추가적으로 그어서 좀 보여드리자고 한다면은 이렇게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씨젠의 주가는 웬만하면 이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널의 고점 상단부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 라인을 주가가 깬다라고 하면은 바닥으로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라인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전에 두 차례 정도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고, 지난해로 돌아가서는 지난해 주요 저항 라인 부분이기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주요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했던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돌파 이후에 지지 라인으로 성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 요 저항선과도 좀 비슷한 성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돌파를 해주었기 때문에 지지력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상단으로는 이렇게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적정 구간에서의 대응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일단 상단으로 일 차는 요 라인, 그리고 이 차는 요 정도 라인으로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의미가 있는 가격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 일 차 목표가 드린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지난 유월달, 칠월달 고점 부근임과 동시에 직전에 이제 요때 십일월, 십이월 주요 지지라인 부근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중첩이 되는 가격권이기 때문에 매우 의미가 큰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가격이 칠만 오천 원인데 상단으로 주가가 추가적으로 오른다면은 약 팔만 칠천 원 정도, 팔만 칠천 원 정도에서는 비중을 절반 정도는 좀 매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이제 오미크론과 관련해서 이슈가 더 이렇게 많이 부각된다, 그래서 주가가 더 추가적인 상승세를 나타낸다라고 하면은 남은 비중에 대해서는 그냥 미련 갖지 마시고 약 십만 오천 원 구간에서는 좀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사월 달에 고점 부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직전으로 가서 지난해 이제 요때죠. 어, 피크를 나타내고 바로 음봉이 나왔던 지난해 팔월 주봉의 지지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후에도 한 차례 또 지지가 나와준 다음에 깨졌던 그런 가격선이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매물벽이 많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 요 라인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으나 맞고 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씨젠에 대해서는 상방으로 팔만 칠천 원에서 비중을 일부 매도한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보시면서 약 십만 오천 원 정도에서 남은 비중을 전부 다 매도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으로는 일단은 오늘의 저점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왜냐면 이제 오늘 저점 깨지면은 다시금 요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흐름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점 구간을 만약에 주가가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대응에 대한 지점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서 요 가격권, 그러니까 약 육만 천 원 구간 같은 경우에는 또 지지력이 이미 두 차례나 나와줬던 가격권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지가 나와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라인에서 다시금 좀 붙어봤다가 이탈하면 그때는 완전히 좀 매도를 하면서 관심 종목에 삭제를 하는 방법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은 다들 씨젠 같은 경우에는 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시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앞으로 다가올 일정이나 그 기대감이 중요한데, 그런데 지금 현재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모멘텀은 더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나온 이슈는 우리가 그냥 단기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이슈일 뿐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다들 잘들 참고하셔가지고 대응들 하시면서 다들 좋은 수익 체계적인 대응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 플러스에서도 음, 이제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금요일날도 추천드리고 하면서 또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기도 했는데, 관련해서 저희 주식플러스 좀 매매했던 내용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 뭐 다들 아시는 종목이죠. 이제 씨젠보다 시가총액이 좀 더 높은 진단키트 관련 종목인데, 보시면 오늘 뭐 백칠십만 원 벌어가셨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계셨고, 백삼십만 원 벌어가셨다 보내주신 분도 계셨는데, 예, 지난주에 이제 금요일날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 서버 좀 그냥 그대로 같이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서버인데, 자, 이렇게 추천드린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십일월 이십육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 한번 추천드렸다가 오늘 시초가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갭상승 나올 때 수익 청산 완료했었고, 또 오늘 추가로 장중에 또 들어가면서 십일월 이십구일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두 번 수익 청산 완료했거든요. 그런데 어디까지나 앞에 말씀드렸듯이 단기 관점으로 좀 이렇게 접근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엑세스바이오도 진단키트 관련 종목이죠. 요거는 이제 금요일날 진입했다가 당일날 바로 팔았습니다. 음, 이렇게 일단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나 코로나 수혜 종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단기 관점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큐브엔터도 수익 청산 완료했는데, 사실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단기 관점보다는 좀 중기 관점으로 좀 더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희 주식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시세 나올 때 팔았다가 또 가격 주면 사고 이런 식으로 좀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추가적으로 에스케이 스퀘어 같은 경우에도 뭐 오늘 분할 상장한 종목인데 요것도 오늘 단기 관점으로 진입해서 이렇게 또 수익을 가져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관련해서 오늘 수익 청산한 종목만 해도 세 종목 동안 수익 청산했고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지난주 금요일날 수익 청산 종목들도 상당히 많고, 카톡으로도 인증샷 보내주시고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뭐 이십사만 원, 이십구만 원, 백칠십만 원 벌어가셨다라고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저희 주식플러스는 그때그때 시장 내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섹터와 종목군들을 계속 추적을 해 나가면서 함께 하시는 브이아이피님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현재 좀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면은 불필요한 손실은 충분히 줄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이상으로 좀 더 많은 수익들을 창출 가능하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주식플러스 브이아이피 체험 서비스를 현재 도와드리고 있는데, 서비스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참가비 일만 원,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내기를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체험기간 일주일인데 일주일 안쪽으로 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면은 체험은 조기에 종료가 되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체험 받으신 분들 이틀 만에 끝나셔가지고 이제 브이아이피로 전환을 해주신 분들도 많으신데, 체험을 통해서 브이아이피 서버가 어떻게 진행이 되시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수익도 좀 같이 보시고 그 다음에 유료 서비스로 전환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유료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플러스 이에 오십만 원, 사 플러스 오에 구십만 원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콘텐츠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꼴로 진행이 되시고요. 밑에 콘텐츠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진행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쪽 어떤 회사나 전문가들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저희 주식플러스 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렇게 정말 많은 종목들 수익 청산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어렵다 하시면 혼자서 하시면서 불필요하게 손해 보지 마시고 좀 도움 받아보시면서 이렇게 좀 수익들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에 대해서는 일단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후에도 씨젠 관련해서 영상을 추가적으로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